아이고 아이고.
오만 원이라니까? 그러니까 순대쌤이 감옥권으로 걔 괴롭히지.
야, 야,
먹을 것 좀 얻을 수 있나요?
근데 아프리카 마을 쪽으로 간 거 같은데.
감사합니다. 제가 배가 너무 고팠어요.
내가 너 김성태 나한테 찾아주면 이거 더 줄게.
그 마다옴님.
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전 몇 살 같나요?
네, 알겠습니다, 스피릿.
보통 그렇게 몇 살 같냐고 물어보는 사람들 치고 어린 사람은 없었어요.
어흑 어흑 어흑. 저 스물여섯 살입니다.
근데 딱 봐도 님이랑 대화하고
어, 진짜요? 그럼 저랑 친구네요?
친구예요?
있는 대화 내용인데?
네.
아, 캔마토님.
그럼 저랑 친구 할까요?
아이고.
여기 이분 사기치는 거니까 믿지 마세요.
아니,
주희야 잠깐 꺼져봐. 어, 어.
친구, 뭐 친구 할 수 있죠? 친구.
그래, 친구 하자, 다옴아.
야.
마톡이라고 부르면 돼.
마다옴 씨.
네, 아, 네.
일, 일본인이에요?
아니,
독도는?
아니, 여기서까지 그러시면 어떡해.
독도는?
아.
왜 우리 땅이라고 못해?
보통 한국탄이요, 한국탄! 한국탄! 얼른 더! 돈 넘쳐!
내가 독도 마크에서 독도 만들어가지고 그 공중파까지 탄 사람이거든.
아, 네, 봤, 아, 예.
어, 얘, 얘라고 너 친구한테 얘라고 대답해?
응, 응, 응.
어, 그래.
어, 어, 어.
어, 다, 다옴아, 어.
예, 어.
너 족밭에 취직, 취직했어, 혹시?
면, 네, 면접 보러 가려고요.
아, 면접 보러 가려고?
네.
어, 알았어. 가서 면접 잘 보고 나 조만간 족밭으로 알바 갈 거니까 그때 잘 좀 챙겨줘.
아, 알겠어요. 제가 뽀찌 챙겨달라고 할게요.
근데 왜 계속 존댓말 써?
아, 뽀찌 챙겨주려고 할게!
알았어, 고마워, 다옴아.
마토가 건강해, 건강해, <laughs> 건강하세요. 건강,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갑자기 뭐지?
안녕히 가세요. 먹을 거 준, 준 보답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또 보자, 다옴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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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자!
어?
어, 어? <laughs>
다옴아, 너 한국 욕 할 줄 알아?
아, 알죠? 잘 안 하는데. 찐텐, 찐텐일 때요, 저 욕.
해봐. 해봐, 해봐. 오, 찐텐을 부릴 줄 알아?
아, 그럼요. 저, 저 롤하면 사람이 바뀌어요, 저. <laughs>
어, 진짜? 어떻게 되는데?
롤하면
예를 들어서 봐봐. 정글이 와가지고 레드불로 주고 왔어. 시작하자마자 삼 렙 동선으로.
주고 갔다고요?
어.
아, 씨발, 고마워! 바로 욕하는데요?
본방 와요?
<laughs> 본방 와요? 아니, 상대한테 주면, 주면은 진짜 정신 못 차리네 이러고 그냥. 빨리!
그게 욕이야?
욕이지 않을까요? 오늘 심한 말 했어요, 저. 닉, 닉네임이 임플란트 좋아해라는 닉네임이었거든요, 그 사람이.
니크네임.
임플란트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라고 채팅 쳤어요. 이빨 다 부수고 싶어서. <laughs> 너무, <laughs> 너무 못해서.
<laughs> 어, 그래. 다옴아, 확실하다, 너는.
확실하다?
확실하다.
제가 요, 요즘 개사하는데 마취 들려가지고 담다디 아세요?
어.
담다디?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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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어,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우리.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딱 앉아가지고.
아, 근데 그 거창한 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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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음 씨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닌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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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련이, 아, 자리에, 자리에.
자리에, 자리에, 자리에.
자리에, 자리에.
오!
오.
오,
오.
오, 감다디 감다디 감다디당 감다디다 담다다당 감다디 감다디 감다디당 감다디당 담다다당.
감, 감다디? <laughs> 잠깐.
그대는 나를 떠나려나요? 내 맘 이렇게 아프게 하고 그대는 나를 사랑할 수 없나요? 난 정말 그대로 <laughs> 음 까먹었어요. <laughs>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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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오, 감다지, 와.
높은 자리를 주다니. 감다디. 돈을 좀 많이.
어, 저 왔다, 왔다. 우리 건축가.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 다옴님이 돈 벌어가지고 건축가분한테 부탁한대.
제가 동,
어디 보고 계신 거예요? 저 보고 계신 거예요? 눈이 <laughs> 눈이 아 이렇게 아 그, 이런 식으로. 배추님 저랑 저 실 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어, 어. 아시니요 괜찮은 거 맞죠? 저, 저, 저 싫어하는 것 같은데.
아, 아, 그거 다옴님, 배추 지금 텐션 하이 텐션이에요.
예, 예. 아, 하이, 지금 하이, 아, <laughs> 지금 하이 텐션?
네,
일본인이에요, 일본인.
어, 배추님 잘 부탁드립니다. 하이 텐션.
어, 하이 텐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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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좋, 좋습니다. 텐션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우리 다옴님이 그거야. 그 개포동 그 초기 주민이야. 초기 주민.
응, 응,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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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옴님.
저도 잘 부탁드려요.
아, 네, 네,
예, 예.
아, 네.
예, 예. 배추님 랩 잘하세요? 랩, 배추님 그럼 랩에 좀 일카리온이 있으신 것 같으니까 저도 자작 랩을 하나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 예.
오, 진짜로?
사장님!
평가를 좀 받고 싶네요, 배추님에게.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이게 스토리가 있어요. 스토리를 알아야 또 나는 돈이 돈이 졸아 많아서 방송 방종하고 호두 과자를 사기 위해 고속도로를 올라 기름값을 안 아끼고 고속도로 가서 호두 과자를 먹는다.
어, 스토리가 있어. 스토리가 뭐야? 어, 어, 어.
네, 이런 느낌의 <laughs> 자작 랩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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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내가 왔다. 트랙 위에서 잘도 버티지. 뛰어난 성적 난 총 쏠 때마다 눈에 띄지. 에이, 혼자서만 여기 공감 못해 너 티지. 돈도 많아 스물다섯에 몰아 스포티지. 방종하고 기어 넣고 달려 고속도로. 가는 방향 대전 지나 전원 휴게소로. 나는 앞만 보고 달려가 미친 속도로. 안전은 지켜 안전벨트 꼭 착용하고 멋지게 후진 주차 백미러 카운터 아주머니에게 현금 내밀어. 이모 호두과자 대져주세요. 현금 영수증 해드릴까요? 거절하면서 주신 영수증을 밀어. 에이 에이 에이. <laughs> 끝났어요.
와, 와, 뭐야?
야, 어때요?
어, 잘하는데?
라임 라임 좀 괜찮나요? 어떠셨나요, 배추님?
다리 일어났어.
배추님 어떠셨나요?
너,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추님께 이런 말을 들으니 인정받은 것 같고 좋네요.
다음 친구도 있으면은 언제든지 여기 데- 데려와서 놀아.
아, 네. 아쉽게도 친구가 세일밖에 없어. <laughs> 아, 아, 아이 여러분들.
여기서 친구 많이
아, 네, 그럼요. 모연님이랑 다 저희 친구죠? 그쵸? 대답.
아, 네.
네. 친구 됐어요. 저희 친구.
좋아, 우리 친구 해 그냥.
친구, 친구.
뭐야?
은남.
어, 요치다, 요치야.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요치야, 일로 와. 요치야, 일로 와봐.
유치언니 안녕.
요치야, 그 여기 배추님이, 아 배추님 알, 아니까 여기 그 다옴님이라고 그 진짜 일, 일본인 분이신데 우리 주민이야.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어, 여친님. 어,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네, 예.
즐거워.
어, 아, 아 요치 바빠, 바빠, 바쁘구나.
네.
어, 알겠어.
아, 아.
다음에 또 보자고.
아, 다, 다음에 또 인사해요.
아, 좋아요. 다음에 또 인사해요.
재밌게, 네.
어, 아,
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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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친님도 채, 채, 지금 기분 짱 좋으신 거구나.
안녕.
아, 그, 어,
어, 저 지금 좋은 상태야.
설레 설레.
어, 어.
다옴님.
네, <laughs> 네.
방금 힘들었지? <laughs> 방금 힘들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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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아찔했어요, 눈앞이.
보자마자 갑자기 배추님을 왜 봐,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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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둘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사랑은 마크를 타고.
어. <laughs>
음.